네, 신협상무팀의 이효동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지난해 9월 종합선수권 대회와 10월에 이제 문경 세계 군인 올림픽 대회가 있었잖아요.
네.
이제 굉장히 많은 대회들이 있었기 때문에 프로팀에 있을 때만큼이나 바쁜 시즌을 보냈을 것 같은데 체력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없으셨나요?
아무래도 좀 대회가 작년에 많다 보니까 좀 선수들이 좀 힘든 부분이 있었고, 아무래도 좀 선수 수요 능력이 좀 있어서 아무래도 동부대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안 좋은 그런 좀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좀 서로 간에 배려하면서 체력이 좀 떨어지는 선수가 있으면 다른 선수가 또 그 자리를 또 메꿔주고 하는 식으로 해서 좀 잘 끌고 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상무팀 성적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혹시 포상휴가는 즐기셨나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군대다 보니까 이제 성적에 대한 좀 호사는 확실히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각자 즐거운 휴가를 보냈습니다.
오. <laughs> 네, 이제 이번 실업배구 연맹전을 시작으로 올해도 굉장히 많은 대회들이 준비되어 있을 텐데요. 특히 어떤 점들을 집중적으로 훈련을 하셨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추구하는 저희 칼라가 좀 하나 되는 팀이 저희 추구하는 팀이기 때문에 경기를 하다 보면 안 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는데 좀 더 안 될 때 선수들이 좀 모여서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저희가 키우기 위해서 좀 많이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하나 되는 게 팀 컬러라고 하셨는데 여러 팀에 있던 선수들이 군대라는 곳에 모여 있는 거잖아요.
네.
팀의 선임과 후임 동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제 실업연맹 1차로 시작으로 올해 시합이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아직은 이제 조별 대회 때까지 선수가 이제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항상 몸 관리 철저히 하는 선수, 그리고 항상 우승할 수 있는 우리 팀이 되길 바랍니다. 파이팅!
네, 부상 없는 한 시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까지 신협상무팀의 이효동 선수와의 인터뷰였습니다.